안녕하세요. 아이엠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필리핀에 왜 눌러 앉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주위를 둘러보면 어, 계획을 갖고 오신다던가 어, 찬찬히 여기를 이제 서치를 해보신 뒤에 필리핀에 올 거를 이제 준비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가족의 경우에는 어, 계획 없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눌러 앉게 된 케이스입니다. 저희 남편과 저는 계획형이 아니라 즉흥적인 편이기도 한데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필리핀 여행을 하면서 힐링 타임을 갖게 되었어요. 한국이 아닌 외국에 나가다 보니까 가족들끼리 똘똘 뭉치게 되고 가족끼리 오래 있을 시간이 많다 보니까 끈끈해지는 게 느껴져서 정말 좋았습니다. 아이들도 아빠와 같이 있는 시간을 너무 소중하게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자주 어필을 했습니다. 어, 아이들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떠난다. 아니, 십 년도 안 남았다. 그때까지 우리가 아이들과 좋은 시간을 계속 보내야 하고 아빠와의 시간이 정말 소중하다. 시간을 내서 같이 시간을 보내자. 나는 당신이 돈을 많이 안 벌어와도 되니까, 어, 아이들과 공원을 간다던가 소소한 힐링 타임을 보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호소를 했었죠. 정말 한 일 년 동안 쉬지를 못했다가 토요일 날 드디어 쉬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갔던, 가족끼리 다 같이 갔던 에버랜드가 기억이 날 정도입니다. 얼마나 토요일 날 쉰 적이 없으면 제가 일 년에 딱 한 번 쉬어서 에버랜드 갔었던 기억을 하겠어요. 그렇게 바쁘고 지치는 일상을 생활하던 중에 아, 또 거대한 늪을 만납니다. 그게 바로 미세먼지였습니다. 미세먼지와 같이 찾아온 게, 어, 저희 남편이 자영업자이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새로운 캐시카우를 만들기 위해서 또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해오던 일이 성과가 나지 않아서, 어, 좀 걱정하고 있던 찰나였거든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발길을 돌려야 하나 정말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저희가 세부에 삼 주 살았던 기억이 났어요. 어, 그 당시에 제가 세부 한 달 살기를 저희 남편에게 이야기했었는데 저희 남편이 이제 아내만 혼자 가는 게 좀 걱정이 됐던지 그러면 한 이 주 살기만 계획해보자고 해서 이 주 정도 이제 집을 빌려서 생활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는 리조트에서 이제 휴양을 하면서 가족 간의 좋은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는데요. 어, 필리핀에서 이 주 있었던 경험이 저희한테 너무 좋게 느껴졌었고, 어, 또 영어를 이 주 동안 튜터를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어, 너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에게 영어 교육을 또 시켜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 저 생각 하면서 서치를 하다 보니까 어, 클락이라는 지역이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검색하게 되었고, 어, 답사를 해주시는 분을 블로그를 통해서 만나게 되어서, 어, 남편과 단둘이 클락으로 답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답사를 하면서 집이랑 학교를 구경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이 집을 지금 계약을 안 하면 다시는 내가 필리핀에 와서 살 수가 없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계약을 하게 되었고요. 어, 한국에 와서 이제 이 주간의 이제 준비 기간을 거쳐서 짐을 싸게 되었고, 이제 아이들과 이십일 킬로그램, 어, 캐리어만 끌고 필리핀에 오게 된 것입니다. 이곳에 오니 첫날 정말 좋았던 게 하늘이 진짜 맑았거든요. 어, 한국에서는 환기를 하지 못하고 창문을 열어서 이제 빨래를 말리거나 털거나 하는 일이 좀 불가능했었어요. 그랬는데 필리핀에서는 창문을 활짝 열 수도 있었고 하늘이 정말 너무 파랗고 예쁘고 그런 것에 정말 감탄해서 여기 오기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이 필리핀에서 음, 캐시 카우를 찾아서 열심히 뛰어다녔고, 어, 초반에는 잘 될 것 같았고 잘 되고 있었습니다. 뭐 결과적으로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캐시 카우는 없고요. <laughs> 좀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지금 필리핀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요. 저희는 어떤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필리핀을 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희 가족 성향 자체가 뭐 계획적인 사람들과는 거리가 좀 멀었기 때문에 좀 쉽게 결정을 했었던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힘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가 왔고 저희의 이제 수입이 끊기게 되면서 좀 어려운 상황이 되었지만 그래도 이상하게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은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뭐 결과적으로는 미세먼지의 영향에서는 벗어났기 때문에 지금 만족하고 있고요. 필리핀은 인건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남편도 이제 뭐 집을 고친다던가 그럴 때 필리핀 사람들 인건비 줄 때도 좀 마음이 편한 부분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뭐 떼돈을 벌고 이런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역시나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필리핀에 왜 눌러 앉게 되었는지 설명을 하게 되었고요. 한국에서도 저희와 비슷한 상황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 미세먼지에 대해서, 어, 걱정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이가 영어를 하나도 못하는데 필리핀에 와서 바로 적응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들 하시는데요. 제가 저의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해본 결과 영어를 다 잘하지 못하셨어요. 여기 와서 생활하다 보니까 아이들은 나이가 어릴수록 빨리 익히게 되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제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께서 어디에 계시든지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어, 저희와 같은 꿈을 또 꾸신다면 저희가 말씀드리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저희만의 캐시카우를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 어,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자, 과연 우리 애들이 숙제를 하고 있는지 보러 왔습니다.
음.
네, 숙제를 안 하고 놀고 있어요.
드라마 찍으면 어떡해.
자, 어서 숙제하세요.
하요.
과연 우리 딸이 숙제를 하고 있는지. 숙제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어, 지금 숙제하고 계신 거예요? 너무 대단해요. 어떻게 숙제를 하실 생각을 했어요? 오빠랑 지연이는 놀고 있던데요? 너무 잘 그렸다. 그거 보고서 너 그린 거예요?
응.
<gasps> 우와, 좀 우리 운유는 그림도 잘 그리고, 음, 최고예요, 내 딸.
내 그림이 다 쌓여있긴
저희 딸이 그려놓은 거, 쓴 거, 이런 거를 다 여기다 벽에다가 자기 방에 이제 걸어놨습니다.
근데 저런 거는 색칠을 깜빡하고 못했어. 살색만 했어.
그림 그리는 거를 정말 좋아합니다, 저희 딸은. 저도 어릴 때 그림 그리는 거 좋아했는데. <gasps> 이거 보세요. 방학 주간 활동표. 와, 이런 거는 사실 하라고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알아서 이렇게 한 거예요. 역시 딸은 달라요. 아들은 지금 놀고 있습니다. 씁쓸하네. 숙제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인데요? 그거 한 장 하는 거예요? 그거 다 하는 거예요, 숙제를? 그렇게 많아? 어디까지 하는 거예요? 음, 오케이, 그쵸. Wow, amazing.
뭐가요?
내가 이게 책상이에요? 쓰레기통이에요? <laughs>
책상이잖아요.
근데 왜 이런 책은 왜 책장에 안, 안 꽂아놓는 거예요?
아, 그,
혹시 이유가 있나요? 좀 김승주만의 혹시 철학이 있나요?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유튜브에 올리지 마요.
이렇게 하이라이츠라고 그 이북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발음 같은 게 저희 막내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확실히 영어는 어릴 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은 뭔가를 물어보면 항상 몰라요 그랬는데 이제 좀 컸다고 까먹었어요 하네요.